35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전문장 읽어서 주제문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의 장벽 뒤에 숨는 것은 평범한 반응입니다. 우리가 배운 바로 어렸을 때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자, 뭔가에 숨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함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보기 1번부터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들이었을 때 우리는 단단한 물체 뒤에 숨었습니다. 자, 가구나 아니면 엄마의 치마와 같은 물체 뒤에. 뭐 할 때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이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 놓였다는 걸 알게 될 때마다. 지금 계속해서 우리 자신을 숨기고 있네요. 2번. 우리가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숨는 행동은 더 정교하게 되었습니다. 어른들이 여겨졌어요. 생각되어집니다. 뭐라고요? 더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도록 발견되어지죠. 왜요? 그들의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자, 지금 계속 자기 자신을 지켜야 되는데 이번엔 어른이 자기 자식을 지금 지킨다라는 내용이 나왔네요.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어른이 되면 우리는요, 접습니다. 팔 하나나 두 개를 가슴을 가로질러 무의식적인 시도로 바로 우리가 위협 또는 원치 않는 상황이라고 여기는 것을 막기 위한 시도로. 자, 지금 우리가 어른이 돼서 엄마 치마 뒤에서 숨는 거 대신에 이제 팔을 접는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5번 읽어볼게요. 여성들의 팔 장벽의 사용은 덜 눈에 띕니다. 남자들의 사용보다. 왜냐면 여성들은 핸드백이나 지갑과 같은 것들을 움켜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부 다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숨는 행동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그런데 우리 아까 중간에 읽었던 3번은 자기 자신이 아닌 자기의 아이들을 숨기는 내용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 3번 가장 흐름에서 벗어난 문장을 찾았습니다. 자, 넘어가기 전에 우리 어휘 볼게요. 바로 block이라는 표현인데요. 밑으로 내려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블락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의미부터 먼저 뜻을 정리하면, 자, 먼저 명사입니다. 사각형 덩어리.
건물, 단지, 구역, 장애, 방해라는 명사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동사도 있습니다. 막다, 차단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럼 block이 들어간 동사구를 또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본문에 나왔던 block out 하면 가리다, 무엇을 지워버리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block up 하면 완전히 막다. Block in 하면 무엇 무엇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다. 대충 그리다. 마지막이요. Block off 하면 얘도 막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Block이라는 단어 잘 정리하겠습니다.